Không có gì quý hơn độc lập, tự do. 아버지의 영향으로 20대 초반부터 베트남 독립운동에 참여했던 호찌민. 우국지사들과 베트남인의 자유, 민주, 평등권을 요구하기 위해 안남 민족의 요구라는 8가지 조항을 베르사유 회의에 제출하였다. 그가 제출한 5장의 편지는 파리 평화회의 회원들에게 베트남 사람들의 권리를 요청하는 내용이었으나 그의 요청은 모두 무시되었다. 1923년 프랑스 당국의 탄압을 피하고 사회주의를 배우기 위해 각국 식민지 농민 대표 자격을 갖고 소련으로 호치민은 이주하였다. 그곳에서 베트남 최초의 공산주의 단체 베트남 청년혁명동지회를 창립하였다. 호찌민은 중국 국민당 이전 대회에서 아시안 대표로 첫 번째 연설을 하게 되었다. 이 대회에서 아시안 대표로 두 번째 발표를 한 것은 우리나라의 독립운동가 여운형.
Việt Nam cần tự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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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Việt Nam.
집권한 기간 동안 호찌민은 노동시간을 단축하였고 정부의 과세를 철폐하였고 문맹 퇴치 운동을 전개하였고 지주로부터 몰수한 토지를 농민에게 재분배하였다. 베트남을 식민지 지배하던 프랑스는 전투기까지 동원하며 무자비하게 탄압했다. 1931년 6월 호치민은 홍콩에서 영국 경찰에게 체포되었으나 1933년 1월 중국 공산당의 도움으로 홍콩을 탈출하고 1941년 2월 호찌민은 30년 만에 고국인 베트남으로 귀국한다. 프랑스에서 활동할 당시 대한민국 임시정부에서 파견한 인사들과 만나 교류한 사실이 2018년 문서로 확인되었다.
1919년 호찌민은 프랑스 일간지 르 포필레르에 인도차이나와 한국이라는 글을 투고하였다. 일본과 프랑스의 식민 정책을 비교한 내용이었다.
Các bạn thấy người dân Hàn Quốc dưới sự cai trị của Nhật Bản hạnh phúc ạ? Các bạn phải biết rằng Pháp và Nhật Bản không khác nhau.
프랑스를 보라는 일본을 보고 환호하는 베트남인에게 호치민이 분노하면서 꾸짖었던 말이다. 하지만 누구보다도 베트남의 독립에 진심이었던 호치민은 1969년 9월 2일 베트남의 통일을 보지 못한 채 심장질환으로 사망하였다. 종전 후 베트남 공화국의 수도였던 사이공은 그의 이름을 따 호치민시가 되었고, 베트남의 수도 하노이에는 그의 시신을 그대로 보존하여 안치한 호치민 묘소가 세워졌다. 베트남 모든 지폐 앞면에도 호치민 사진이 담겨져 있다.
Một khúc.